자, 분속 1200m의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열차가 길이 500m인 철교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30초가 걸렸다고 합니다. 이때 궁금한 건 열차의 길이에요. 열차의 길이가 궁금하니까 열차의 길이를 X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철교가 나왔으니까 철교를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이러한 철교를 지나는데 기차가 출발을 하겠죠. 자, 기차가 딱 우리 철교에 딱 들어가기 직전 바로 여기다가 기차를 하나 세우고 기차가 완전히 나갔을 때의 모습도 기차를 한번 그려볼게요. 같은 기차입니다. 자, 이렇게 갈 때 이렇게 통과를 할 거예요. 근데 그때의 속력이 분속 1200m라고 했어요. 그런데 완전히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30초라고 했으니 초와 분 단위가 맞지 않죠? 그러면 속력의 단위를 좀 바꿔볼게요. 분분의, 즉 분분의 1200m였으니까 이거는 60초 분의 초로 바꾸면 1200m로 바꿀 수 있고 이것은 20m per 초가 되겠죠. 이 말은 초당 20m를 갔구나 라는 말이 됩니다. 자, 그럼 속력도 알았어요. 속력도 알았고 시간도 압니다. 그리고 거리도 알고 있죠. 거리는 철교가 500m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기차도 X고 뭐 통과했을 때도 당연히 기차는 X 길이를 가지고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완전히 통과라는 단어예요. 기차의 머리 부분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요. 자, 완전히 통과하는 거는 바로 여기까지. 기차의 머리가 여기까지 와야 꼬리 부분이 완전히 철교를 통과할 수 있죠. 그래서 사실상 이 기차가 간 거리는 500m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완전히 통과하려면은 X까지 더해서 500 더하기 Xm가 이 기차가 통과했을 때의 갔을 때 거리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거리 공식 알고 있죠? 시간 곱하기 속력이에요. 그럼 우리가 구한 500 플러스 X라는 거리는요. 시간 30초 곱하기 속력 20m per sec였죠. 이렇게 계산하면은 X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정리해 봅시다. X 플러스 500은 600이 되고요. X는 100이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열차의 길이는 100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차의 길이는 100m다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